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태아보험 신청, 상담 신청란에 상담을 남겨주신 저희 산모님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궁금하신 사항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상담을 해드려 볼 텐데요. 전화로 한번 실시간 연결을 해서 한번 질문을 받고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서 사-, 자세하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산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상담 신청란에 그 질문을 남겨주셔서 너무 궁금한 게 많다, 많다고 하셔서 전화 드렸는데요.
네, 제가 태아보험 편을 보고 상담 신청을 남겼는데요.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네네.
네네.
지금 임신 칠 주 차거든요.
네.
아,
근데 태아보험을 좀 알아보다가
축하드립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것도 많고 해서요. 지금 초기라서 제가 지금 피까지는 아니고 갈색냉 정도가 너무 자주 비쳐가지고 병원에서 걱정되면 유산 방지 주사를 맞으라고 권해주더라고요.
음.
근데 주변에 들어보니까 유산 방지 주사를 맞으면 태아보험 가입이 된다는 사람도 있고 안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게 맞는 거예요?
네네. 유산방지 주사는 어, 꼭 맞으시는 게 좋고요. 왜냐면 어, 예방 주사니까 어, 지금 갈색냉이나 출혈이 조금 비치시거나 부정출혈이 보이신다라고 하면 유방 주사는 유방방지 주사는 맞으시는 게 좋고 어, 바- 주사를 맞았더라도 심사를 받아서 인수하는 데가 있으니까 어, 염려 안 하셔도 되시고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어, 태아보험 가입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혹시, 네.
그 대신 한, 예, 한 십이 주 진료에서 또 이제 사례 보험사마다 약간 틀리긴 한데 십이 주 차에 이제 저희가 심사를 넣었을 때 간혹 십이 주 차에 아무 이상 없다라는 네, 정상 소견이 나와야지만 가입되는 사례도 있긴 하세요.
음, 음, 음.
예.
아, 어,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근데 가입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네.
네.
네.
혹시 이제 있던 약이나 이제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이제 링거를 맞게 되면 요것도 보험가입 제약이 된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전혀 <laughs> 제약이 안 되세요. <laughs> 그리고 입덧이 너무 심하면은 어, 탈수 증상 같이 이렇게 못 먹고 그러면 태아한테 더 안 좋기 때문에 수액도 맞으시고 영양제도 맞으시고 약도 드시고 해서 완화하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다 맞으시고 입덧 약도 드시고 그것도 이제 심사 받으시면은 다 통과랍니다.
네.
아, 제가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네네.
그 허리 디스크가 있어가지고요.
뭐가 많으시네요, 우리 산모님.
근데 이제 자연, 네, 좀 많아요.
네.
응.
아, 제가 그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자연분만이 좀 힘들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이제 제왕절개를 하면 혹시 조금 보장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근데 이게 제왕절개가 특약이 이제 산모 특약, 산모 보장 특약이 들어가긴 하는데, 제왕절개를 선생님께서 아, 도저히 자연분만이 불가능하다라고 판단하에 진단서에 그게 명시가 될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허리 디스크 때문에 그러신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진단서에서 코드가 나올 거예요.
음. 돼요.
그럴 때는 그 특약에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음. 임신 출산질환 수술비 거기에서.
맞아요.
어.
임신출산이란 수술비. 근데 만약에 어, 내가 너무 무섭거나 아니면 날짜가 좋은 길일이어서 이날 꼭 내가 선택적으로 제왕절개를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또 해당이 안 되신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산모님은 해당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그
네네.
네네.
제가 주변에 이제 들어보니까 이제 만기 같은 걸 선택할 때 화폐 가치 얘기를 하면서 삼십 세 만기를 얘기를 많이 하던데 만기 선택이 좀 어려워가지고요.
네네. 어, 태아보험이 가장 많이 이제 고객님들이 고민을 많이 하시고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제 삼십 세 만기로 가입을 해야 될지, 백 세 만기로 가입을 해야 될지 많이 물어보시긴 하시는데요. 삼십 세 만기는 지금 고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산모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삼십 세까지 보장으로 끝나기 때문에, 어, 삼십 세 때 다시 또 이십 년을 또 납입을 하고 백 세까지 보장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총보험료는 백 세 만기보다 더 많이 내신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네네.
어, 화폐 가치 지금 말씀하셨는데 삼십 세 때 화폐 가치나 물가상승률 뭐 이런 것들은, 어, 더 높아지긴 하겠지만 보험료는 또 저렴하니까 그거는 말에 좀 어폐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어, 보험사에다 주는 총보험료라든지 보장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 그런 것들도 같이, 어, 따지셔가지고 가입을 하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거든요. 더 자세하게 좀 상담을 드리려면 이렇게 전화 상담보다는 한번 또, 어, 뵙고, 음, 음,
네, 저희가 방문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일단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전화, 전화로 먼저 상담을 일 차적으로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산만, 산모님 댁으로 찾아갑니다.
음.
네, 제가 연락처를 남겨서 저한테 전화를 주신 거죠?
네네네.
그럼요.
<laughs> 더 궁금하신 내용은 없으시죠?
네, 알겠습니다. 궁금증 잘 해결했어요.
네.
네.
지금 초기시니까 임신 칠 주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아까.
네네.
네, 그 유산방지 주사도 맞으셨고 하니까 집에서 좀 안정하시고 잘 쉬시고, 어, 넘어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산모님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 많이 됐고요.
네네네.
상담이 기회가 되면, 시간이 되면 꼭 받아보고 싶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 예. 사모님, 그러면 저희가 따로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을 드려서 가까운 시일 내에 방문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이 산모님은 이제 칠 주차 되는 산모님이셨어요.
음, 네네네.
이런 식으로 저희 그 사이트에 연락처를 남겨주시거나 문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또 언제든지 연락을 해서 궁금하신 점 해결해 드리고 또 가깝게 상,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음, 언제든지. 음, 음, 네네네.
연락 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상담 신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